입원 전 미리 협회에 전화하여 간병할 가족을 간병인으로 등록하는 거예요. 입원하기 전이에요.
전에.
전에 입원 기간 동안 가족이 간병 업무를 수행을 해야 돼요.
간병을 해야죠.
해야죠. 퇴원 시 퇴원, 입퇴원 확인서를 협회에 제출하고 간병비를 납부해야 돼요.
그쵸.
협회는 수수료를 차감한 금액을 간병인에게 지급합니다.
그렇죠.
협회로부터 보험금 청구에 필요한 서류를 또 발급을 받으면 되고요.
아, 네.
그 다음에는 또 어떤 방법이 있죠?
네, 간병 플랫폼 앱을 통한 등록이 있습니다.
어플 있죠, 어플.
네네.
네.
지금 뭐 무슨 네이션 뭐 뭐뭐뭐 많이 있죠.
음흠, 많아요.
많이 생길 거고요.
네.
플랫폼 앱을 통해서도 가족간병 등록이 가능합니다.
가능하죠. 어떻게 하는 거죠?
네, 간병을 할 가족이 간병인용 앱에 가입하여 간병인으로 등록.
등록.
환자가 환자용 앱에 가입하여 간병인을 찾는 공고 등록.
등록.
가족 간병인이 해당 공고에 지원하고 매칭 완료.
매칭을 해놔야 돼요.
앱을 통해 간병비 결제 및 서비스 이용.
이용을 하죠.
앱에서 보험금 청구에 필요한 서류 발급.
앱에서 발급을 해줘요, 얘는.
모든 절차가 있네요.
좀 약간 복잡한 감이 있어요.
달려 있습니다.
근데 이거 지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, 이 모든 게 내가 입원하기 전에 이루어져 놔야 돼요.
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.
입원하고 나서 뭐 중간에 갑자기 뭐 끝나고 나서 뭐, 아, 안 돼요.
가족이 했다 해도 인정이 안 되더라고요.
안 돼.